그러면 10년 넘게 큐형과 친구하는 이유가 뭐예요? 궁금해요.
영호가 되게 난 처음 본 날 얘가 무슨 학춤 추고 있었어.
갑자기 뒤에서 이러.
야!
올라오면 안 보려고. <laughs> 못 보겠더라고.
<laughs> 보지 마.
내가 차마. <laughs>
너무 예쁘다 진짜 오늘.
나 이쁘다고? 나 이쁘다고?
빠야. 준비 너무 잘 어울려. 안녕하세요. 패션 뷰티 크리에이터 QYOUNG입니다. 마늘 써자. 마늘 먹었어요.
어.
마늘 떡볶이. 아무튼 오늘은요, 큐영의 Get Ready With Me 정말 특별한 유니크 버전입니다. 큐영 10년지기 친구들과 함께 Get Ready With Me 하기. 어머, 뭐 사오정 한 마리 온 줄 알았어요? 세상에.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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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양봉하다 온 거 같아.
양봉이 뭐야? 머리 쏘였구나. <laughs> 여러분 오늘은요, 피플 광고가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들 뭐야? 기분 전환 광고와 함께합니다. 우리 또 한예슬 씨가 메인 모델이시잖아요.
짠. 와.
한예슬 같은 느낌으로다가 또.
그쵸. 닮았어요, 약간. 아닌가?
나 리사.
아닌가 봐.
저는 이제 방송 촬영이 전에 먹거든요.
네.
얘가 또 이 기분 전환의 극성 팬이에요.
매니아, 매니아.
또 얼굴이 아침에 되게 커져 있는 거야. 되게 엄청 예민하시거든요. 나 진짜 20대 초반 때부터 얘랑 친구였잖아.
응.
그때 만나면 원래 친구들끼리 만나면 안녕 하잖아. 근데 얘는 어떻게 하더라? 야, 나 얼굴 어때? <laughs> 근데 만나자마자 그 정도로 엄청 근데 또 얘가 이거를 막 한 박스씩 사다 먹는 거야.
예민해, 예민해.
그래가지고 오늘 좀 인터뷰 좀 하려고 모셨습니다. 왜 이렇게 조용한 척하세요? 재수없다. <laughs>
처음에 생일 선물로도 제가 사줬어요.
뭐 어머, 진짜?
아니 생일 선물로 이거 100개를 준 거야.
아니, 그래서 먹어봤어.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밖에 나가면 이게 돈이랑 똑같아.
아니 근데 우리 지금 너무 시작부터 얘기 너무 간간해. 우리 겟레디입니다. 아니 뭐 처음부터 이렇게 극찬을
아니,
아니 너무 좋으니까.
하세요. 아니 무슨 지분 있어요? 기분 전환에? 나 주식 산 줄 알았어. 기분 전환.
주식 있어?
어? 뭐 나 모르지. 자, 겟레디윗미 시작할게요.
<laughs>
일단 먼저
근데 준이 형은 화장 안 하잖아.
기본밖에 안 하고.
메이크업 박스 들고 와봐. 자, 일단 먼저 우리 겟레디윗미 시작할게요.
아니, 제가 원래 기본.
어머, 바지 좀 입고 다니세요.
<laughs> 아니, 제가 원래 기본밖에, 기초밖에 안 하는데.
어머, <laughs> 이게 메이크업 박스예요.
아니, 뭐 이렇게 여러 개 가지고 왔어.
네, 우리 빌란체 씨예요. 우리 빌란체 씨.
아니 왜 빌란체야? 빌란체는 제가 아니고요.
아니 건물주예요. 몰랐지? 얘 건물주야.
진짜?
빌란체잖아, 빌란체. 빌라 한 채.
<laughs>
건물주. 건물주. 한번 건물을 세웠어. 본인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왜 갑자기?
아니 그건 농담으로 한 거고.
에이, 농담이 곧 실화가 되는 현실입니다.
그렇죠. 저는 별명이 많아가지고, 십덩껌도 있고,
십덩껌. 네. 자, 아무튼 십덩껌님이랑 오늘 빌란체와 함께하는 겟레디윗미 시작할게요.
나 기초가 좀
저는
못 갖고 왔어.
빌려줘.
전 싫어. 저는 <laughs> 이거 진짜 제 영상에 되게 많이 나왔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아 맞다, 면도해야 돼요.
지금 갑자기 <laughs> 면도?
까먹어. 아, 메이크업을 좀 하고 오셨나봐요, 빌란테씨.
아니요.
란체씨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곤란하지. 란체씨. 그래서 피부 진정에 되게 좋아.
어성초가 그거 약간 탈모에도 좋잖아.
아, 진짜?
아니야? 머리에 뿌려 이렇게 가끔.
진짜?
어, 진짜로.
야, 이거 다 썼네.
그냥 그 어성초를 키워 머리 두피에다가.
<laughs> 머리에 나는 로션을 안 발라. 스킨만 바르고.
왜?
얼굴이 약간 끈적끈적이는 게 배짱?
무슨 배짱이야?
배짱이 장가?
배짱이 장가? 면도하면은 여기 봐봐 일어났지?
응.
그때 항상 나는 어성초로 진정 뭐 내가 언제 땄어?
<laughs> 아니, 다 썼네.
아니 이거 다 썼어, 다 썼어, 다.
어머, 막 지 것도 아니면서 막 지 거인 마냥 막 따시네요.
아, 너 기초 언제까지 할 거야?
최해줬고요.
진짜 구석구석까지 하는구나. 이렇게.
왜냐면은 이거 먼지 봐봐, 먼지.
어, 나도 한번 해볼래.
그러니까 너네들 문제가 이런 데까지 안 닦아서 냄새 나는 거야 그렇게.
아니 샤워하잖아.
아니 샤워할 때도 잘 안 닦잖아 뒤에. 목 뒤에.
왜 안 닦아? 닦는데.
진짜? 어씨.
영호야 잠깐만.
너 어제 화장 안 지우고 잤잖아.
<laughs> 조용히 해. 어머 어머 어머? 왜 저래? 다시 갖고 와.
아니, 기초 언제까지 할 거야?
이 귀 뒤도 좀 닦아줘. 귀 뒤.
귀 뒤를 왜 닦아?
목 뒤랑.
약간 뭐가 묻어나와?
때. 때꾸정물. 보자. 어!
야, 야 투명해졌어.
나 무슨 석유. 어? <laughs> 동물원 온 줄 알았어.
나 원숭이인 줄 알았어.
그니까 립 슬리핑 마스크팩.
아,
야, 나 그거 없냐 혹시? 면봉?
나한테 짜증. <laughs> 니네 집인데.
형 세벼.
그래. 이게 한쪽은 이렇게 색깔이 아무것도 없고 한쪽은 이제 이렇게 빨간색이 있어서 그래서 이게 되게
아니, 언제 끝나? 아니, 블랙버스터 어쩌라고 언제 끝나?
이게 되게 좋습니다.
저는 바슬.
바세린?
응.
원래 평소였으면 저는 바셀린이지랑 이랬을 건데 저는 바셀린. 되게 정상적인 척 하시네요.
나 사오정이야. 근데 이 립에다가 왜 바르는 거야?
약간 건조해가지고
너 왜 발라 지금?
니네가 발랐어.
난 약간 입술 너무 뜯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가끔 피날 때가 있어.
응. 그럼 그만 뜯어.
그래가지고
피 너무 좋아해 이분. 야, 너 왜 내 걸로 해? 아니 면도기 원래 같이 쓰는 거 아니야.
그래. 맞아.
미안, 니 거 써? 워터뱅크.
되게 이름만 들어도 뭔가 <laughs> 수분이 엄청 많아 보이네요.
나 수분 대출 받았잖아. 지금 방금.
저는 에스쁘아에서 나온 이거, 맥에서 나오는 이 strobe 크림이랑 섞어서 써요.
블러쉬 소개 좀 해줘.
이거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거의 10년째 쓰고 있어요.
응. 나 선크림.
너 얼굴에 그렇게 많이 올려?
너.
다 올라가?
난 가볍거든.
거의 다보탑 수준으로.
<laughs> 그러니까 이제 피사에 스탑 돼가지고 이렇게 갸우뚱 되는 거야. 아니 선크림은 무조건 발라. 왜냐면은 솔직히 내가 동안이잖아 너네에 비해서.
어, 맞아.
어?
이유가 선크림 때문에.
그냥 컨실러를 먼저 발라야겠어.
이거 스매시박스 컨실러거든요? 진짜 좋아요.
맞아.
완전 추천.
맨드라니?
제가 이거를 한 15병 샀나 봐. 진짜 좋아.
어머, 사재기 했어?
파운데이션만 바르고 점 같은 거 이제 스팟으로만 가릴 때 이거 맥 거의 다 한 3개째 쓰는 것 같아.
어머.
이걸로 약간 이런 점이나 여드름 같은 거 났을 때 이렇게 스팟으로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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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헉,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찍어서 없애거나 아니면 코 약간 이렇게 높아 보일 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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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응.
집에서 아니 이걸로 목젖에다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목젖 하이라이트 하면서.
응. 약간 예를 들어서 튀어나오고 싶은 데가 있다?
응. 그럼 거기다 이렇게 쳐가지고 깜짝 놀랐어.
거기다 이렇게 그 그림 그리듯이 약간 소묘로 이렇게 약간 음영 넣듯이.
응. 응. 알겠어, 그만하세요 이제.
근데 굳이 뭐
<laughs> 그만 설명해. 여러분, 우리는 오늘 뭐와 함께 한다고요?
기분 전환!
기분 전환.
기분 전환 알파. 근데 기분 전환의 효능 좀 얘기해주세요, 고수님.
원래 좀 얼굴이 좀 빵빵해졌다 싶었을 때 많이 먹는 게 호박즙이잖아요. 근데 사실 호박즙만으로는 조금 부족해. 제가 원래 호박즙을 하루에 5개씩 먹었거든요.
어머.
차 같은 거 막 먹고.
호박고구마! 아무튼
제가 어느 날은 너무 부어가지고 호박즙을 한 5개를 먹고, 그리고 녹차를 한 1.25리터짜리에다가 가루로 타가지고 엄청 진하게 먹었어. 가라앉질 않는 거야, 그 빵빵한 게.
어.
유튜브 방송 이런 데에서 보고 뭐지 하고 검색을 해봤어요. 이제 뭐 무슨 성분이야 하고 보니까 이게 비트랑 호박이랑 모링가, 차전자피, 강황이더라고.
응.
사실 호박 같은 것도 즙으로 먹을 바에야 차라리
환으로?
아니니까.
응축된 환 먹는 게 더 직방이잖아. 사실 이 비트 같은 경우에는 붓기 빼는데 좋다고는 들었는데 이게 양 조절이 되게 어렵대.
응.
왜냐면 어느 적정량 이상 먹으면 신장이 되게 안 좋아가지고 몸에 안 좋은데,
맞아.
그래서 너무 많이 먹으면은 배 아파.
ABC 주스 할 때.
근데 이게 그 양을 조절하기가 되게 어렵고, 내가 언제 이거 비트 갈아서 먹고 앉아있어.
그래. 내가 그래서
그래서 그냥 이게 딱 적정량이다.
저도 친구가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아, 이제 그만 얘기해요. 메이크업 좀 해. 너무 진짜.
<laughs>
과장 광고 하지 마, 내 채널에서.
아니, 진짜 과장이 아니라.
진짜.
<laughs> 아니, 몇 개 줘가지고 먹었는데 좋아가지고 내가 이왕이면은 갈아 먹을까 해가지고 ABC 주스 만들면서 비트랑 이걸 따라가지고 갈아서 먹었어.
야!
근데 먹기가 너무 꾸덕꾸덕해가지고 안 좋은 거야. 짜게 먹어.
야식을 많이 먹어, 야식을.
아니, 야식보다
많이 먹고.
응.
내가 라면을 볶아 먹어.
근데 나도 그래.
너무 맛있잖아. 꾸덕꾸덕해가지고 이렇게 환으로 먹으니까 진짜 좋더라고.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기 전에 물이랑 마셔야 돼.
응. 음.
오줌에 같이 노폐물까지 써서 씻겨서 내려가려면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가기 전에 물을 마셔야 돼.
신기하다.
아, 맞아.
그래서 원래
그때 이걸 같이 먹게 되는 거야.
물도 많이 먹는 것도 중요하고 그런 것 같아.
알아서 그만해, 이제. 왜 이렇게 광고하니? 너 뭐 노리니, 지금? 남의 채널에서 와, 진짜.
한예슬 씨 자리 지금 노리고 있어.
그니까. 너 지금 한예슬 씨 자리 노리는 거 아니야?
아니 야 솔직히 나 이거 완전 팬이야.
근데 진짜 너무 너무 귀에 박히게 너무 좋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그니까, 응.
아니 우리 회사 사람 다 샀다니까 나 때문에.
아, 진짜?
맥에서 나온 빨간색 펜슬인데 약간 아니 <laughs> 약간 이런 데나.
어머, 립라인 따려고. 어머, 어머, 어머.
근데 되게 발색 쩌네.
봐봐. 근데 맞아. 애교살 살짝 붉게 해주면 생기 있어 보이고, 그러니까 눈 주변 붉게 해주면은 살짝 그 도화살 알지?
근데 약간 좀 섹시해져 보여. 근데 이거는
도화살!
이런데도 약간 하면 살짝 웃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너 하나씩.
이거 약간 염증 난 것 같은데? 헤르페스, 헤르페스.
약간
<laughs> 이거 헤르페스 메이크업 아니에요? <laughs> 염증, 아니 옆에서 보니까 염증 난 것 같은데요?
과장 저 퇴근할게요.
아니 여기 입꼬리 메이크업 하고 싶은 거지.
<laughs>
그러면은 이런 펜으로 하지 말고 그냥 섀도우로 음영 넣어줘. 그게 더 자연스러워.
있어? 이따 한번 해줘봐.
이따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겠다. 그런 거 해주는 친구도 있고.
그러니까.
복 받은 자래 그새.
선배님.
어머.
<laughs> 그리고 이걸로 약간 살짝 이런 헤어라인 <laughs> 구렛나루도.
그건 어디 거야? 맥이야 그것도?
이거 맥.
맥도날드 땡겨.
상하이 스파이시 치즈버거.
이드버거. 이게 어디 갔어 근데?
화장실 간 그런 거.
똥 싸러 갔어? 똥을 자주 싸더라 요즘. 비트 먹고 똥 싼 거야. <laughs> 어.
이거 먹었어.
아니 근데 실제로 이거 먹으면 똥 잘 나오긴 하더라고요.
이뇨가 중요하긴 한 게, 나 그거 약손명가 받잖아. 약손명가 받을 때 그 작은 얼굴 관리를 하면은 두 개가 있는데 배 관리하는 거랑 등 관리하는 게 있어. 근데 이렇게 하면 뭐 얼굴이 왜 작아지지? 이렇게 물어봤더니 사람이 약간 가스가 차면은 이게 올라와서 약간 광대나 이런 데가 커진대.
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혈액순환 같은 거 배출하고 하는 게 중요해.
그러니까 가스가 차면은 이게 몸뿐만 아니라 얼굴에도 살짝 이 빵빵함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이제 배 같은 걸 관리하면은 광대라든지 이런 데가 좀 축소가 되고 등 같은 데 이렇게 혈액순환 같은 걸 하면은 약간 세로로 좀 작아진다나 그랬던 거.
어. 아. 그래가지고 가스 차면은 괜히 사람이 더 이렇게 부해 보여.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 배변 활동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니까.
이뇨작용과 배변 활동도.
맞아. 어? 광대 커질 일은 없겠다. <laughs> 아니 내가
야, 티셔츠 예쁘다.
예쁘지?
근손실 나지 말라고 약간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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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이게 확실히 작아가지고 호박즙보단 들고 다니기 편하다, 그치?
갑자기?
갑자기?
<laughs> 갑자기? 갑자기 어머 너무 너무 노리신다.
갑자기?
아니,
이분 야망으로 꽉 찼어. 자, 아주 괘씸한 요 여물덩어리.
그래.
닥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다 잡아버리면은 이렇게 쭉 잡아버리면 더 길어 보여. 그러니까 여기는 이미 충분히 살아있잖아. 그러니까 요 끝만 해. 끝만 하면 조금 더 짧아 보여, 코가.
진하게 발라도
네가 뭘 알아?
일로 와. 아, 나 그래도 나 뷰티 유튜버야.
너 뭐하니?
쉐딩. 그러면은 10년 넘게 큐형과 친구하는 이유가 뭐예요? 궁금해요.
영호가 되게 순수해요, 생각보다.
어머, 말 잘한다.
순수하고
돈 밝히.
그게 순수한 거지.
<laughs> 또 열심히 또 버는 거지.
그러니까 능력 있는 거지 뭐.
어머, 꼭 그렇게 좋은 소리 하기 싫어하더라.
나 처음 본 날 얘가 무슨 학춤 추고 있었어. 블랙스완. 그때 나 좀.
내가 먼저 알았어, 영호?
둘 다 건대서 봤네. 우리 학교로 왔네.
그러네, 그러네.
놀러 왔네.
아니 나는 얘를 처음 봤는데 나 그때 20살 때 건대 신기하다게 돌고 있는데 <laughs> 갑자기 뒤에서 야!
응.
이러고. <laughs> 그러니까 내 친구랑 영호랑 친했나 봐. 동기라서.
응.
그러니 딱 근데 딱 뒤를 봤는데 그 알렉산더 왕 힐 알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뽕도 기본뽕이 아니라 그 파워 숄더인데 진짜 한 여기까지 여기까지.
음. 어. 만든 거야?
진짜 예상치
아, PC방 의자 스타일.
PC방 뽕을 가지고 그게 다가 아니야.
그래.
근데 그때 진짜 못생겼잖아. 아니 진짜 되게 세게 생겼는데.
야,
아, 나 그때 약간 좀 마귀상이었어. 코하기 전이 코 뭐, 되게 좋아하냐. 야.
야, 마셔 먹어 빨리. 두 개 먹어, 너. 두 개 먹어.
이게.
근데 뭐 얘도 막이고 나도 막이었는데
맞아. 둘 다 마귀. 마귀는 마귀를 알아본다는 말 있잖아. 아무튼.
얘가 거기다가 아니라 아니 머리를 따 봤는데 여기서 캔을 꽂고 있어.
맞아. 맞아. 알죠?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캔을 꽂고 멀리서 걸어오는 거야. 그리고 나는 쟤가 뭐 분리수거를 못했나? 그리고 캔을 꽂고 했는데 진짜 센세이션했어. 약간 레이디 가가 1세대 같은 느낌.
근데 나 레이디가 보고 한 거야. 맞아. 그때 너무 좋아해가지고 텔레폰 뮤비에서 했었어.
아 진짜? 아 가가가 했었나? 그런 거를?
아니지, 그건 리안나지.
맞아, 텔레폰에서 했었어.
아 그래?
망한 척하지 마. <laughs> 알지도 못하면서.
내 친구한테 딱 날 보더니
얘 누구야?
영호가 나한테 영상 편지를 보냈어. 얼마 후에 너랑 친해지고 싶다.
나 따라하는 거야? 내 성대모사 한 거야?
근데 좋았어.
나는 우리 10단과 있잖아. 기억에 남아.
뭐.
옛날 그 타조 펄.
아, 허리를 할 때가 있어.
<laughs> 머리도 단발머리였어. 그리고 조희성 똑같은 머리였어. 끝에 탈색해가지고. 그치?
아, 조이 아니야. 다 싹 다 탈색했어.
그러니까 그게 빠져서 이제 조희성 됐잖아. <laughs> 그치? 진짜 이태원 클라쓰 중에 정말 하이 클래스잖아.
이제 어, 완전 이태원 클라쓰.
이태원 하이 클래스.
얘는 머리 캔 꽂고 난 이제 머리 이렇게 조이서 머리 하고 해가지고 만났지.
조희성 머리하고. 우리 그냥 길거리에서 술 마시고 놀았잖아.
너무 막 놀았나 싶기도 하고.
아 근데 우리 어렸잖아.
재밌었어. 근데 그런 게 재밌었어.
그래서 내가 학교 생활 안 했잖아.
맞아, 얘 아싸였잖아.
그니까.
<laughs> 졸업 겨우 했잖아.
아니 학교 애들이랑 놀 시간이 어딨어.
그때 막 기억나 우리?
너무 재밌었어.
길바닥에서 진짜 우리가 막 팩소주 물고 그랬잖아.
맞아.
그치? 그게 낭만이었어 그때 진짜. 근데 또 우리 학생이랑 돈 없어가지고.
그리고 막 길에서 막 춤추면서 다니고 막.
아, 길에서 춤추는 거 지금도 하고. 보랏빛 밤.
올라오면 안 보려고. <laughs> 못 보겠더라고.
<laughs> 보지 마.
내가 차마. <laughs>
자, 저는 이걸로 이제 요걸로.
아, 이렇게 눈 뜨니까 별로 티가 안 나네. 티나? 크리스티나예요.
어머.
형 몇 살이야 도대체?
나?
아니, 친구인데 나이를 몰라요. <laughs> 그치?
아무도 몰라.
왜냐면은 나이가 맨날 바뀌어요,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느려?
느린 게 아니라 할 게 많은 거야, 나는.
아니 굳이 그렇게 많이 해야 돼?
그래.
아, 오늘 보랏빛 밤 느낌으로 할 거야.
우리 뭐 할 건데? 집에 있을 거잖아.
그래.
혹시 모르지 또? 이 앞에 슈퍼 갈지도.
아니 아이라인 형도 그려?
안 그래. 내가 그 아까 빨간 거랑 살짝 검은 거 그거 먹긴 했어.
검은 건 뭔데?
아이라인. <laughs> <laughs> 야, 눈치 챙겨.
아니 근데 아이라인은 옛날에 마스카라 하고 다녔어.
그래?
내가 언제 마스카라 한다.
응. 너 마스카라 하고 다녔잖아.
알지.
근데 마스카라 뭐 할 수 있지.
그래.
아니 그게 왜?
음몰.
마스카라 쓰는 게 뭐?
상현아 주머니에서 이게 왜 나와?
아니 줘봐. 아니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속눈썹을 연장을 했어.
왜 그렇게?
기분 전환 냄새. 향기롭다.
<laughs>
이 갈았어?
아니 저 그냥 영혼을 갈았어. <laughs> 그만하세요.
그만해?
광고주 너무 사랑한다.
그만 주세요.
어? 위험해. 큰일 나.
위험해? 위험해?
아주 요물이야 아주.
알았어.
응. 저 오로라빛 아니야? 이거 완전.
오로라 공주.
<laughs> 들어와 들어와. 나 오늘 장사하네.
Get ready with me.
어 뭐야? 빨리 와. 빨리 오라니까. 이거 들고 와.
그거 들고 등장.
이거 들고 와. 오늘 게스트 와!
등장.
와.
약간 아프리카 느낌이야.
아니.
와! 야! 앉아 앉아 앉아. 뒤에서 앉아.
뭐해?
나 무슨 마늘 장아찌 뭐 담근 거 가져오는 거 줄 알았어.
뭐했어?
메이크업.
또 꼴깍지 썰었네.
지금 이렇게 세 명.
일하고 왔어.
수고했어.
아, 뭐야? 이거의 지금 주제가 뭐야?
Get ready with me.
Get ready with me 플러스
기분 전환과 함께하는 Get ready with
지금 <laughs> 광고 중이야.
아, 이것은 유료 광고 그거야?
me. 유료 광고야.
광고 중이야.
아, 유료 광고 중이라는 거야?
유료 광고구나.
이거 먹어봤어?
먹어? 이거?
어.
막 짜게 먹어가지고 다음날 막 얼굴 너무 빵빵할 때 먹으면.
술 먹거나.
나 이거 먹고 다음날 엄마가 나한테 아픈 얘기 했어.
왜?
얼굴이 주먹만 해져.
아 진짜?
야, 과장 광고 하지 마. 내 채널에서 왜 이렇게 과장 광고해, 쟤?
채널 없어져.
진짜. 야, 노딱부터. 너 때문에.
약이 올려.
아, 진짜.
이거 술 먹기 전에 먹으면 어떻게 돼? 텐션 올라가?
술 먹기 전에는
무슨 마약인 줄 알았는데? 진짜 웃긴다, 정말. 아, 기분이 전환된 줄 알고? 아, 얘는 술 먹고 난 다음에 빵빵 뺄 때.
약간 좀 이렇게 빵빵해지는 거야.
하루에 몇 개 권장합니까?
하루에 2개.
아, 2개.
이렇게까지.
2개까지.
그럼 일어나서 저녁에 먹으면 되겠다.
내가
이 친구도 엄청 오래된 친구예요.
중이야. 10년 넘었어.
10년 훨씬 넘었지?
진짜 10년.
나이 나온다, 나이 나온다.
원래 선배였는데 친구 됐지 뭐. 좀 건대 썰 좀 풀어줘. 하나의 썰 좀.
건대를 제대로 다녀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되게 누디한데 이거 펄 들어가 있어. 뭐 먹어? 뒤에서?
아이스크림.
어머, 뒤에서 아주 그냥
깨끼 먹어, 깨끼.
이거 진짜 맛있어.
파티에 남쳤네.
이거는 유료 광고가 아니라 개취.
응.
사무실 다 먹어야지 이러고 아직 안
너무 예쁘지?
와, 진짜. Fancy.
따따라라따. 다 했어? 메이크업?
응, 아까 다 했어.
무슨 뭐야,
언제 다 했어?
아까 다 했지. 나 뭔가 했어. 나 유리구슬인 줄 알았어.
유리구슬처럼 나는 보이지만. 짠, 이거 하이라이트.
옷다 얼굴에다 바르는 거야?
아니 귀.
어?
에?
진짜로?
어.
귀 어디에?
귀 나온 부분에 이렇게.
아, 너 했다. 이것도 전에도 네 하고 왔다 얘.
어.
이거 한번 귀가 더 튀가다.
이거 하면 이제 귀가 신비로워.
아.
아니 갑자기 나한테 이러는 거야. 나 오늘 기쁘지? 이러는 거야.
어.
귀가 예뻐봤자 뭐가 예뻐.
그니까.
근데 완전 막 이렇게 막 반짝반짝거려.
막 반짝반짝하게.
어.
신기하다. 이런 게 다 있네.
진짜 오늘 제대로 프라피판.
신기하다.
저번 이거 하고 왔던 애들이 땀 흘렸네.
야, 너 귀에 땀나!
밖에 비 오나 봐. 약간
봐봐,
<laughs>
이러고.
봐봐.
예쁘지 근데?
오.
좀만 발라. 너무 많이 바른 거.
그래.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과유불급 몰라? 과유불급?
어머 어머 어머.
친구야.
너 귀에서 뭐 나와? <laughs> 그래, 근데 어울려. 전체적으로.
맞을래?
과유불급.
<laughs> 자, 이렇게 메이크업이 어머.
<laughs>
너무 탑졌다, 친구야.
여러분
이거 줘? 가발?
그거다?
<laughs> 뭐야?
젖은 머리.
아, 뭐야. 뭐 액체네?
신기하지? 짠.
액괴, 액괴.
아니 머리 안 감은 날엔 그냥 이렇게 젖은 머리를 해버리는 게 편해.
너 이걸로 머리 감는 거야?
아니 젖은 머리 바로 됐지.
응.
머리 안 감은 날에 이렇게 하면은 되게 쉽고 빠르고 간편하고.
이러고 알지. 지하철 타면 사람들 밖에 비와 약간. <laughs>
<laughs> 장마 언제 끝나? 그래서 막 끝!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팔 아파. <laughs> 10년지기 친구들과 또 함께한 Get Ready With Me 끝이 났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처음에 너무 긴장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네요.
대본 있어요? <laughs> 대본 읽지 마세요.
그래?
우리끼리 이렇게 영상을 찍은 게 막상 올라가면 충격받지만 이게 나중에 시간 지나면 다 추억이더라고.
응. 그래.
맞아.
그래?
근데 진짜 나 우리 일본 갔던 영상 보고 나 진짜 울었잖아.
뭐야, 뭐야, 뭐야. 근데 얘 그 말했어. 그 말했어. 일본 영상 진짜 추억됐다고.
맞아.
나 진짜 울었어.
우리 준이 형이랑 나랑 태국 갔을 때 같이 일본 영상 틀면서 TV로 보면서 울었잖아.
그거 찍었어? 아, 어. 어머!
맞아.
영어 보고 싶다고.
진짜, 어머, 뭐야.
어머, 뭐야.
왜 그래.
그러면 이제 집에 가세요, 여러분. 안녕. 잘 가요.
이제 저희는
가라고, 집에.
가라, 가라.
집에 가, 빨리.
<laughs>
가.
이제 왔는데.
어머, 어머, 어머.
과자 먹어야 돼.
안녕. 어머. 잠깐.